안녕하세요, 찌고미입니다. 하이퍼버닝 불독 육성도 어느덧 7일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1일 보스로 메소 벌기입니다. 1일 보스 잡고 나오는 결정석 팔아서 spec up 자본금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 끝나고 현생 복귀해야 돼서 전처럼 빡세게 육성을 못하겠지만 그래도 본캐 나로랑 병행하면서 잔잔바리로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에스페라까지 길툴하고 arcane symbol 모두 장착했으니까 1일 보스 돌면서 보스 결정석도 받고 필요한 템도 줍줍 해볼게요. 일단 필요한 건 카오스 혼테일의 목걸이, 핑크빈의 성배, 메커네이터 펜던트, 로얄 블랙메탈 숄더 어끼이고 메커펜은 아카이럼, 숄더는 매그너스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목걸이랑 성배는 저번주에 먹어놔서 일단 메커펜 숄더 어끼를 목표로 하겠습니다. 보통 235 정도 되면 1일 보스 정도는 쉽게 깰 수 있는 것 같아요. 노멀 루타비스도 잡아주고 노멀 아카이럼. 이거 전체 즉사기인데 저 파란색 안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살짝 느려서 죽었어요. 노멀 핑크빈까지 완료해줍니다. 혹시 마크 하나 주나? 까비. 노멀 시그너스는 한번 쳐봤는데 딜이 안 박혀서 장비 좀 손보고 가겠습니다.
아니 근데 버닝섭 수상한 큐브가 12만원이더라고요? 본섭은 16,000원인데 그래도 일단 spec up 해야 되니까 돌려줍니다. 아니 INT 3퍼가 이렇게 안 나올 일인가? 개손해봤다. 이벤링도 하나 안 받아준 거 받아주고 스큐 돌려서 옵션 맞춰주고 노멀 작품 깨주고 버닝월드 step up 이벤트에 애잠까지 받아줍니다. 미라클 서큘레이터 혹시 레전 가주나? 크왁이라도 껴야겠다. 오, 근데 골클벨은 감정 한 번에 INT 6%가 떠서 이거 그냥 써줄게요. 장착하고 가줍니다. 이렇게 하면 전투력 97만 정도 나오네요. 시그너스 가보자고. 제가 또 공반에 약한데 첫 번째 공반 무사히 피해줍니다. 저 땅속에서 터지는 보라색 용암 같은 거는 즉사기니까 틈 사이로 잘 피해줍니다. 그리고 시그너스가 소환하는 이 새는 시그너스한테 무적 버프를 걸어줍니다. 그래서 빨리 죽여야 돼요. 시그너스 주변에 이렇게 방어막이 생기면 무적 상태여서 딜이 안 박힙니다. 대충 이것만 조심하면 수월하게 깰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1, 2보스 돌고 얻은 결정석을 팔면 1600만 메소를 벌 수 있습니다. 저처럼 버닝섭에서 무자본으로 육성하는 메린이들은 1일 보스를 꼭 돌아주도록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바잉.